당신의 삶은 지금 후회라는 덫에 갇혀 무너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매일 밤 과거의 실수와 선택 때문에 잠 못 이루고 그 그림자가 현재와 미래까지 드리워져 있지는 않나요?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결정을 내리고 그 결정들 중 일부는 깊은 후회로 남아 마음을 짓누릅니다. 그때 그랬더라면 이라는 가혹한 질문이 꼬리표처럼 따라붙어 평온을 앗아가죠. 이대로 가다간 당신의 소중한 인생마저 후회라는 늪에 깊이 빠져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십시오. 오늘 우리는 당신의 삶을 구원할 마지막 기회를 잡을 것입니다. 자비로운 부처님과 고뇌하는 제자의 대화를 통해 후회의 굴레를 끊고 진정한 자유와 평온을 찾는 놀라운 지혜를 함께 탐구할 것입니다. 지금 바로 당신의 인생을 바꿀 이 여정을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마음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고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후회와 과거로부터의 자유, 강물처럼 흘려보내라. 고통에 지친 한 제자가 부처님께 다가가 여쭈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과거의 그림자가 깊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왜 이리 과거의 후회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입니까? 몇 년 전 내렸던 그 어리석은 결정, 그때 하지 말았어야 할 말들, 잡았어야 할 기회들이 밤마다 저를 찾아와 잠을 이루지 못하게 합니다. 그때 그랬더라면 이라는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제 마음을 찢어 놓습니다. 이 고통스러운 짐을 어떻게 내려놓을 수 있겠습니까? 제 삶은 마치 멈춰버린 시계처럼 과거에 갇혀버린 것만 같습니다. 그 마음을 이해한다. 너의 후회는 마치 거대한 짐처럼 너의 어깨를 짓누르고 있구나. 하지만 잘 들어라. 지나간 일은 이미 강물처럼 흘렀느니라. 강물이 한번 흘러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듯 과거의 사건들은 이미 존재하지 않는 그림자와 같다. 내가 지금 붙잡고 있는 것은 그 사건 자체가 아니니라. 그것은 사건에 묶인 너의 마음이다. 생각해 보아라. 어린 시절 내가 실수로 넘어졌던 그 순간, 그때의 너는 온 마음으로 아파했고 다시는 넘어지지 않으려 애썼을 것이다. 하지만 지금의 너는 그 작은 넘어짐을 후회하며 밤을 새우지는 않는다. 왜냐하면 너는 그 일을 이미 놓아주었기 때문이다. 후회는 그때의 내가 지금의 너처럼 알았어야 했다는 가혹한 기대를 과거의 너에게 강요하는 것과 같으니라. 하지만 과거의 너는 그 순간의 지혜와 경험 속에서 최선을 다했을 뿐이다. 그러니 이제 과거의 선택을 후회하며 너 자신을 비난하기보다 그 순간의 너를 따뜻한 눈으로 바라보아라. 아, 그때 나는 그럴 수밖에 없었구나. 그때 나는 최선을 다했구나. 라고 말해주어라. 마치 어린아이의 실수를 너그러이 보듬어 주듯 과거의 너를 보듬어 주어라. 그리고 그 선택에 묶인 너의 마음을 부드럽게 풀어주어라. 꽉 쥐고 있던 주먹을 펼치듯 과거를 향한 집착을 놓아주어라. 그것이 후회라는 짐을 내려놓고 진정한 자유를 향한 첫걸음이니라. 강물이 거슬러 오르지 않듯 너의 마음 또한 과거에 갇히지 말고 흐르게 하라. 제자는 스승님의 말씀에 깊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후회가 과거의 사건 자체가 아니라 그 사건에 대한 자신의 마음의 집착이라는 깨달음이 그의 마음 속에 작은 빛을 드리웠습니다. 마음의 고요 찾기, 생각을 없애려 하지 마라. 며칠 후 제자는 여전히 괴로운 듯 부처님께 다시 물었습니다. 스승님, 말씀하신 대로 과거를 놓아주려 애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후회스러운 생각들은 끊임없이 저를 찾아옵니다. 잠시 잊는 듯 하다가도 불쑥 떠올라 저를 괴롭힙니다. 마치 마음속에 끊임없이 돌아가는 수레바퀴 같습니다. 이 생각을 어떻게 멈출 수 있습니까? 그렇구나. 그 반복되는 생각들이 너의 마음속 고요를 빼앗고 있구나. 하지만 잘 들어라. 생각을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마라. 마치 흙탕물을 젓는 것과 같으니라. 억지로 저을수록 흙탕물은 더욱 혼탁해질 뿐이다. 생각은 마치 마음속을 떠다니는 구름과 같으니라. 구름을 억지로 없애려 하면 오히려 더 선명하게 보이게 될 것이다. 후회는 놓지 못한 마음의 증표이며 되풀이되는 생각은 너의 마음속에 진정한 고요가 머무르지 못했음을 의미한다. 너는 마치 텅 빈 방에 고요가 들어오지 못하게 문을 계속 열어두고 있는 것과 같다. 생각을 없애려 애쓰기보다 그 자리에 고요를 앉히는 연습을 하라. 어떻게 하냐고? 아주 간단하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너의 호흡에 집중해 보아라. 들숨과 날숨이 너의 몸을 드나드는 그 순간의 감각에 온전히 머물러 보아라. 생각이 떠오르면 그것을 억누르려 하지 말고 단지 아, 생각이 떠올랐구나 하고 알아차린 뒤 다시 부드럽게 너의 호흡으로 돌아오라. 이 짧은 고요함의 순간이 바로 너의 마음을 맑게 하는 샘물이 될 것이다. 너는 과거의 물건들을 현재로 끌고 와서는 너의 미래까지 어둡게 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구나. 마치 지나간 영화를 계속해서 돌려보는 것과 같다. 하지만 영화는 이미 끝났고 새로운 이야기가 너를 기다리고 있느니라. 생각을 완전히 없애는 것은 어렵다. 하지만 생각의 노예가 되는 대신 생각을 관찰하는 주인이 될 수는 있다. 고요한 마음은 평화로운 생각들을 불러오고 불필요한 생각들은 서서히 자리를 잃을 것이다. 제자는 스승님의 말씀에 눈을 감고 깊이 숨을 들이쉬고 내쉬었습니다. 생각을 억지로 없애려 했던 자신의 노력이 오히려 고통을 키웠음을 깨닫자 그의 마음에 작은 안도가 찾아왔습니다. 죄책감 대신 자각, 다시 일어서는 힘. 시간이 흐르자 제자의 얼굴에는 미약한 평온이 깃들었지만 여전히 깊은 그림자가 남아 있었습니다. 스승님, 과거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제게는 깊은 죄책감이 있습니다. 그 죄책감은 제가 어떤 노력을 해도 저를 짓누르며 마치 제가 평생 이 짐을 지고 살아야만 할 것 같은 기분입니다. 이 죄책감은 저를 너무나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어떻게 해야 이 짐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그렇구나. 죄책감은 너의 마음을 쇠사슬처럼 묶어두는 가장 강력한 덫이니라. 하지만 잘 들어라. 죄책은 너를 무너지게 하지만 자각은 너를 다시 일어서게 하느니라. 죄책감은 내가 왜 그랬을까? 나는 정말 나쁜 사람이야와 같이 너 자신을 끊임없이 비난하는 감옥과 같다. 그 안에서는 어떤 성장도 일어날 수 없으며 너는 오직 과거의 실수에만 갇히게 될 뿐이다. 하지만 자각은 다르다. 자각은 아, 내가 그때 이런 선택을 했구나. 그 선택이 이런 결과를 가져왔구나. 하고 그 상황과 너의 행동을 고요하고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지혜로운 눈이니라. 잘못된 선택을 했다는 사실 자체를 부인하라는 것이 아니다. 다만 그 사실 위에 나는 죄인이다라는 무거운 죄책감을 얹지 말라는 것이다. 고요한 마음으로 그 순간을 바라보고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그리고 그 행동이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이해하려 노력하라. 마치 스승이 제자의 실수를 꾸짖기보다 그 실수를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를 가르치듯 너 자신을 대해야 한다. 죄책은 과거에 너를 붙잡아두는 끈이지만 자각은 너에게 배움의 기회를 주고 미래로 나아갈 용기를 주는 날개이니라. 너의 마음의 무게를 이해하고 그 무게를 덜어낼 수 있는 것은 오직 너 자신뿐이다. 과거의 자신을 용서하고 그 경험을 통해 성장하겠다는 의지를 가질 때 너는 죄책감의 감옥에서 벗어나 진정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을 것이다. 죄책감이라는 독을 해독하는 유일한 약은 바로 따뜻한 자각과 자기 자비이니라. 부처님의 말씀은 제자의 굳게 닫혔던 마음의 문을 살며시 열었습니다. 죄책감이 무의미한 자기 비난임을 깨닫자 그의 눈빛에서 새로운 힘이 솟아나는 듯 했습니다. 기억을 다루는 법. 품대에 끌려가지 마라. 죄책감에서 벗어날 실마리를 찾은 제자가 조심스럽게 다음 질문을 던졌습니다. 스승님, 지난 과오의 기억들이 자꾸만 불쑥불쑥 떠오릅니다. 지우려 해도 지워지지 않고 저를 다시 고통 속으로 끌고 들어갑니다. 마치 원치 않는 손님처럼 제 마음속에 찾아와 모든 것을 헤집어 놓습니다. 이 잊고 싶은 기억들은 어떻게 다루어야 합니까? 그 마음을 이해한다. 잊고 싶은 기억들이 너를 찾아와 괴롭히는구나. 하지만 잘 들어라. 떠오르는 기억을 억지로 지우려 하지 마라. 기억은 마치 강물에 떠내려오는 나뭇잎과 같으니라. 나뭇잎을 억지로 붙잡아 멈추려 하면 할수록 너의 손에 더 단단히 엉겨 붙을 뿐이다. 오히려 그 나뭇잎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내버려 두어야 한다. 기억을 품되 그 기억에 끌려가지 않는 것이 중요하니라. 기억은 단지 과거의 기록일 뿐이다. 그것이 너를 다시 그 순간의 감정 속으로 끌고 들어가지 못하도록 너는 거리를 두어야 한다. 마치 너의 집을 찾아온 손님처럼 기억을 대하라. 손님이 오면 문을 열어주고 차를 내어주되 그 손님에게 너의 집을 완전히 내주지 않는 것과 같다. 왜 기억이 너를 괴롭히는지 아느냐? 기억이 너무 생생해서가 아니다. 그 기억에 대한 너의 마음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이니라. 너는 그 기억을 놓아줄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은 것이다. 아직 그 기억을 통해 배우고 놓아줄 무언가가 남아있을 수도 있다. 그러니 기억이 떠오르면 그것을 판단하거나 분석하려 하지 마라. 그저 아, 이런 기억이 떠올랐구나 하고 알아차린 뒤 그것이 지나가도록 내버려 두어라. 호흡에 집중하고 현재 이 순간에 너의 의식을 고정시켜라. 기억은 과거에 속한 것이고 너는 지금 여기에 존재한다. 꾸준히 이 연습을 할 때 기억은 더 이상 너를 괴롭히는 주인이 아니라 지나가는 손님이 될 것이다. 너는 기억을 품되 그 기억에 묶이지 않는 진정한 자유를 얻을 것이다. 스승님의 말씀은 제자에게 기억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기억을 다루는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억지로 밀어내려 할수록 더 강해졌던 기억들이 이제는 조금씩 힘을 잃는 듯 했습니다. 진심과 용서, 복이 되는 씨앗. 마음의 짐을 덜어내기 시작한 제자가 조심스럽게 고개를 들었습니다. 스승님, 제가 과거에 누군가에게 상처 주는 말이나 행동을 했을 때 그 사람의 용서를 구하는 것만큼이나 제 마음이 괴롭습니다. 그 사람에게 진심으로 용서를 빌고 싶지만 때로는 그럴 기회조차 없습니다. 이런 경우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 마음을 이해한다. 타인에게 준 상처는 너의 마음에 무거운 짐으로 남을 수 있지. 하지만 잘 들어라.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었을 때 상대방의 용서를 강요하기보다 너 자신의 마음을 먼저 다듬는 것이 우선이니라. 상대방의 용서는 너의 통제 밖에 있는 일이다. 너는 상대방의 마음을 바꿀 수 없다. 중요한 것은 너의 내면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느냐이다. 만약 진정으로 후회하고 그 행동을 반복하지 않으려는 의지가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진심은 고요할 때 복이 되는 씨앗으로 너의 내면에 머무를 수 있다. 내 마음이 시끄럽고 죄책감에 휩싸여 있다면 그 진심은 싹을 틔우지 못한다. 고요한 마음으로 너의 행동을 돌아보고 그로 인해 상대방이 느꼈을 고통을 헤아려 보아라. 그리고 다시는 그러한 행동을 하지 않겠다는 굳은 다짐을 하라. 만약 용서를 구할 기회가 있다면 진심을 다해 구하되, 그렇지 않다면 너의 마음 속에서 조용히 그 진심을 품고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상대방을 용서하는 것만큼이나 너 자신을 용서하는 것도 중요하니라. 너는 완벽하지 않으며 실수는 인간의 본성이다. 그 실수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려는 너의 의지가 바로 가장 강력한 치유의 힘이 된다. 너의 진심이 고요하고 맑을 때 그 에너지는 너 자신뿐만 아니라 알게 모르게 주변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이다. 제자는 타인의 용서에만 매달렸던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용서가 자신 안에서 시작되어야 한다는 말씀에 깊은 공감을 느꼈습니다. 놓음의 의미와 복, 덜어낼 때 온다. 이제 제자의 표정은 한결 편안해 보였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중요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스승님, 줄곧 놓아라, 내려놓아라 말씀하시는데 놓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모든 것을 포기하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뜻입니까? 그리고 진정한 복은 어떻게 얻을 수 있습니까? 좋은 질문이구나. 많은 이들이 놓는다는 것을 오해하곤 한다. 놓는다는 것은 모든 것을 포기하고 사라지게 하는 것이 아니니라. 그것은 너의 마음을 짓누르던 무거운 짐, 불필요한 집착과 기대, 그리고 과거에 대한 미련을 가볍게 내려놓는 것을 의미한다. 생각해 보아라. 너의 손에 무거운 돌멩이를 꽉 쥐고 있다면 너는 다른 것을 받을 수도 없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도 없으며 심지어 손이 아파 고통스러울 것이다. 놓는다는 것은 그 돌멩이를 내려놓는 행위와 같다. 돌멩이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너의 손이 자유로워지고 더 이상 고통스럽지 않게 되는 것이다. 그렇게 가벼워진 마음에 비로소 복이 깃들 수 있는 자리가 생긴다. 복은 무언가를 더 채울 때 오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덜어낼 때 조용히 스며드느니라. 마치 먼지 쌓인 방을 깨끗이 비워야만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듯 너의 마음이 비워지고 고요할수록 복은 저절로 그곳에 깃들게 된다. 근심과 걱정이 머무는 자리에는 복이 앉을 자리가 없다. 탐욕과 집착으로 가득 찬 마음에는 복이 들어설 틈이 없다. 무거운 짐을 내려놓아야 비로소 너는 앞으로 나아갈 길을 걸을 수 있고, 꽉 쥔 손을 풀어야 비로소 우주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법이니라. 덜어냄의 미학을 이해하고 실천할 때 너의 삶은 더욱 풍요롭고 자유로워질 것이다. 제자는 놓는다는 것의 진정한 의미와 복의 본질에 대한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이제 더 이상 어떠한 그림자도 찾아볼 수 없었고 환한 미소가 피어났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 말을 줄이고 고요를 택하라. 제자의 눈빛이 밝아진 것을 본 부처님은 마지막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너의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밝아진 것을 보니 기쁘구나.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지혜를 일러주겠다. 너는 때때로 완벽하지 못한 자신을 꾸짖고 실수에 좌절하곤 했지. 하지만 기억하라. 수행은 완벽함을 향한 길이 아니라 너의 불완전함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에서 시작되느니라. 너 자신을 채찍질하기보다 따뜻하게 어루만져 주어라. 아, 내가 이 부분은 아직 부족하구나. 괜찮다. 다시 해보자. 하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어라. 자신을 꾸짖기보다 자신을 보듬어주는 것이야말로 가장 지혜로운 길이며 복을 부르는 길이다. 흔들리는 마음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려 애쓰면 그것 또한 훌륭한 수행이 되느니라. 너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 너는 너의 모습 그대로 소중하다. 그리고 말을 아끼는 지혜를 배워라. 말은 마음의 그림자이다. 마음이 시끄럽고 혼란스러울 때 쏟아내는 말들은 후회와 상처를 남기기 쉽다. 그러므로 말을 줄이려 애쓰기보다 먼저 너의 마음을 고요히 하라. 마음이 고요해지면 말 또한 자연스럽게 고요하고 지혜로워질 것이다. 많은 말을 아끼는 이는 자신을 지키는 자이고, 고요한 말 한 줄은 수많은 후회를 막느니라. 말을 비운 자의 마음에는 복이 먼저 깃들고, 그 고요한 말은 사람의 마음에 오래 머물며 진정한 향기를 남길 것이다. 너의 삶이 후회 없이 평온하고 너의 존재가 빛나는 복된 삶이 되기를 바란다. 부처님의 마지막 가르침은 제자의 마음을 깊이 울렸습니다. 그는 이제 완전함이 아닌 현재의 자신을 사랑하고 고요함 속에서 진정한 지혜와 복을 찾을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제자는 부처님께 깊이 머리 숙여 감사했습니다. 후회를 넘어선 자유로운 삶으로. 이렇듯 부처님은 고통받던 제자에게 후회와 과거의 짐을 내려놓고 내면의 평화를 찾는 7가지 강력한 지혜를 가르치셨습니다. 지나간 일을 강물처럼 흘려보내고 마음의 고요를 찾으며 죄책감 대신 자각을 선택하고 기억을 품되 끌려가지 않으며 진심으로 자신과 타인을 대하고 불필요한 것을 덜어내 복을 맞이하며 완벽하지 않아도 자신을 사랑하고 고요한 말을 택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었죠. 기억하십시오. 후회를 완전히 없애는 것이 목표가 아닙니다. 후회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 중 하나입니다. 중요한 것은 후회가 일어날 때 그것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지혜와 인내, 연민으로 반응할 때 우리는 후회의 굴레에 갇히지 않고 평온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삶에 이 지혜들을 적용하여 후회를 넘어선 자유롭고 복된 삶을 시작해 보십시오. 당신의 마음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고 평화로울 수 있습니다. 이 지혜로운 대화가 당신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댓글로 당신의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큰 영감이 될 거예요. 그리고 더 많은 분들이 이 지혜를 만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성불하십시오.